네. 자, 이 세상 모든 청년이 잘 사는 그날까지 잘 사는 멘토스쿨의 이영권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가 실제로 지금 이 관련된 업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그쪽 일을 좀 전달해 드리려고 하여, 해- 합니다. 다름 아닌 중대재해처벌법에 관련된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중대재해처벌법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혹시 못 들어보신 분 계시나요? 중대재해처벌법이라는 말을. 예. 못 들어보셨다면 꼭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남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예. 여러분들이 만약에 오 인, 다섯 명, 다섯 명 이상의 그 근로자를 고용하는 사업을 하고 계시다 그러면 다 해당되는 일입니다. 아주 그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 이 초에 이 법이 지금 발효가 됐기 때문에 아주 그 핫한 이슈입니다. 즉 예전에는 대기업들 사장들이나 해당되는 내용이었던 부분이에요. 즉 뭐냐면 중대재해처벌법이란 그 내가 운영하는 작업장 내에서 근로자가 만약에 사망을 했다거나 중대재해, 즉 그, 어, 그 부상을 심하게 당한 일이 두 명 이상 발생된다거나 또 같은 일이 두 번 발생된다거나, 예, 이런 부분들이 중대재해로 인정되는데요. 그런 재해가 발생이 되면 누가 책임을 지냐면 대표이사가 책임을 집니다. 안전을 관리를 소홀히 한 죄로 대표이사가 책임을 지고 구속이 되고 벌금을 물게 됩니다. 예. 이게, 이게 엄청나게 그 심각한 일이에요, 시- 실은요. 그, 그 회사를 운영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엄청난 일입니다. 예, 그래서 상당히 심각한 일이고요. 이 오른쪽에 사진에 보시면 이제 남의 일이 아닙니다 하면서 제가 밑에 예를 두 분의 예를 들었는데 어떤 회사분은 회사에서 스물세 명이 사망을 하고 부상 여덟 명이 되는, 돼서 이 부분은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 구속이 됐습니다. 그리고 어떤 회사에서는 사망 한 명, 부상 세 명이 발생돼서 마찬가지로 이분도 구속이 되고 엄청난 벌금을 지금 맞았, 맞았습니다. 실형이 선고된 가장 대표적인 일이고, 예, 지금 언론, 아니, 실제로 뉴스에도 많이 나왔던 그런 내용이에요. 어떤 부분인지 조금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이 중대재해처벌법은 그 배경과 목적이 이렇습니다. 중대재해 예방과 근로자 보호를 위해 제정된 법률이다. 이게 근본적인 내용인데 가장 큰 목적은 이겁니다. 사업주의 안전 의무를 강화하는 것이 주요 목적입니다. 쉽게 말해서 사업, 사업자를 예, 심한 표현으로 족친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사업주 입장에서는 되게 억울하죠. 내가 무슨 죄가 있어서 저기 직원이 부시 저기 죽은 그거 내, 다 내 탓이냐. 예. 이런 게 되는데 어, 그 이거를 만약에 사업주한테 이렇게 책임을 묻지 않으면 회사의 안전을 누가 나서서 챙길 이유가 사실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효과성을 높이기 위해서라도 회사 사업주가 책임을 지고 그 사업주가 회사의 안전을 책임져야 된다는 게 이 법의 목적이 되겠어요. 예. 이게 좀 안 와닿으시면 여러분 좀 와닿는 걸 좀 말씀을 드리면 어, 여러분 출, 출퇴근 시간에 여러분의 그, 그 근로자가 만약에 사망을 했다. 그러면은 출퇴근 그, 그것도 이 해당이 되거든요. 예, 그게 저의 잘못도 아닌데 불구하고 예, 회사가 책임을 져야 되는 일이 발생이 됩니다. 예, 이게 안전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그러니까는 이게 뭐 정말 뭐 남, 절대 나한테 일어나지 않은 일이다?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직원들의 안전, 특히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회식 자리에서 만약에 시- 사- 직원이 다쳤다. 술 먹다가. 그것도 다 회사가 책임을 져야 되고, 결국엔 사업주가 안전 의무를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 그리고 가까운 예로는 얼마 전에 그 오송에 그 지하, 지하 요, 여기에 물이 차가지고 사람이 죽었잖아요. 그거는 책임을 누가 질까요? 회사도 아닌데. 예, 바로 그 오송의 그, 그, 그 지, 지자체
지자체, 장이지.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래서 한이나 뉴스 기억, 예. 만약에 서울에 이태원 그 참사가 있었잖아요. 그, 그게 만약에 이 주- 중처법에 해당이 되는 거라 그러면 서울시장이 책임을 져야 되는 겁니다. 예. 이렇게 남의 일이 아닙니다. 앞으로 이제 어떤 일이 사람이 죽는다거나 이런 자연재해, 아니 자연재해가 아니죠. 안전재해가 발생이 되면 거기에 회사나 지자체장이 책임을 져, 져야 되는 예, 그런 게 바로 중대재해처벌법입니다. 그래서 적용 대상은 이렇습니다. 상시 근로자 오 인 이상의 모든 사업장입니다. 예, 예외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예, 지금 혹시나 엄기석 선생님께서 가- 운영하고 계시는 캠핑장에 다섯 명 이상의 근로자가 있다면 엄기석 선생님도 해당이 되시는 거예요. 예, 그러면 바로 이 중대재해법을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이 구축돼 있으셔야 됩니다. 어, 없, 그게 없는 상태에서 만약에 누군가가 근로자 사망 사건이나 이런 안- 중대재해가 발생이 되면 엄기석 선생님께서 예, 사업주로서 책임을 져야 되는 상황이 발생이 되는 겁니다. 이게 중대재해처벌법이에요. 절대 남의 일이 아닙니다. 제가 알기로는 지금 들어오신 이은영 선생님 그 동생분이나 예, 지인분들이 지금 사업을 하고 계신 걸 알고 계신데 그분 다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예, 절대 남, 남 얘기 아닙니다. 예, 건설 사업의 경우에는 공사 금액 오십억 이상의 건설업체 등이 적용이 되고요.
주요 특징으로는 사업주, 경영 책임자에 대한 처벌이 강화되었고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가 도입되어 있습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단순히 그럼 내가 사람이 죽었어. 그럼 내가 병- 내가 저기 벌금 내고 감방에 살면 되지가 아닙니다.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거에다가 그 돌아가신 분에 대해서 그 돌아가신 분이 평생 벌 돈에 해당되는 돈을 측- 측정해서 그 부분을 징벌적 손해배상으로 배상을 해줘야 됩니다. 회사가. 법인이요. 예. 그러니까는 사람은 사람대로, 대표는 대표자대로 벌을 받고 또 벌금도 내, 내는데 거기에 못지않게 피해자한테는 그 징벌적 손해배상으로 평생 그분이 버실 돈의 몇 배를, 예, 다 또 회사에서 배상을 해줘야 됩니다. 어마어마한 벌이에요, 이 벌이요. 예. 이, 이, 이 벌대로 적용이 되면 그 회사는 중대재해가 발생되면 거의 망하게 됩니다. 회사를 접어야 될 상황이 발생이 돼요. 뒤에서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 안전보건 책임자 대부분 대표이사나 최대 주주가 해당이 되는데요. 이분은 일 년 이상의 징역 또는 십억 원 이하의 벌금을 내게 되고요. 별개로 법인은 대략 오십억 이하의 벌금을 내게 됩니다. 즉 중대재해 처벌이 일어나면 오십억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법- 법인이. 예. 과연 운영하고 있는 회사들이 오십억의 이런 중대재해 처벌 대, 대응을 위해 오십억을 준비해 놓고 있을까요? 예. 즉, 거의 망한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징벌적 손해배상 때문에 이렇게 필요한데요. 이는 뭐냐면 손해배상의 다섯 배 이내의 배상 책임이 있고요. 기업에 큰 재정적 부담이 되는데 예를 들어 이렇습니다. 어, 한 명이 돌아갔었어요. 사망이 발생이 되- 됐습니다. 중대재해가 발생이 된 거죠. 안전상의 이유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면 손해배상액이 십억 정도가 계산이 돼요, 보통. 근데 이 십억 곱하기 최대 오백까지, 다섯 배까지가 부여가 된다는 겁니다. 그 금액에서 그다음에 산재보험 다 가입돼 있잖아요, 여러분. 사, 대 보험에 포함되니까. 산재보험으로 충당될 수 있는 부분이 많아야 오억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즉 오십억에서 오억 정도가 산재보험으로 처리가 되고 나머지 사십오억은 누가 낸다? 예, 회사 법인이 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오십억, 오십억, 사십오억 정도의 법, 그 버그, 그 돈이 없는 법인은 중대재해 발생되면 그냥 문 닫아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예. 이 사실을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럼 이 최대 다섯 배가 뭐로 결정이 되느냐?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뒷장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 제가 요 옆에다 적- 적어놨죠. 과연 회사가 버틸 수 있을까요? 당신의 회사가 이 벌- 벌금을 징벌적 손해배상 금액을 버틸 수 있을까요? 이렇게 사장이 구속되고 잡혀가는 거는 내 사장 한 명이 희생하면 되, 지만 과연 오십억 정도의 이, 이 돈을 준비하고 계시냐는 얘기죠. 예, 어마어마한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 최대가 다섯 배가 아니라 한 일 배라면 십억만 내면 되, 는 거죠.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과연 무엇이 처벌의 수위를 달라지게 할까? 이게 키포인트예요. 때로는 중대재해가 발생이 됐더라도 실형이 그 고용주의 실형이 발생 안 되는 수도 있고요. 집행유예나 무효 끝나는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그게 과연 거예요. 바로 안 얼마나 잘 구축해 그걸 있으니 겁니다. 처벌의 가장 첫 번째는 바로 안전보건관리 시스템을 필수로 구축하고 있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예. 누가요? 오 인 이상을 고용하고 있는 회사는 모두 포함된다고요. 절대 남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 식당 하나를 구축해도 오 인 이상 구- 저기 종업원을 쓰지 않습니까? 식당, 식당 하나를 운영해도 다 해당이 된다는 겁니다. 안전보건관리 시스템, 이 중대재해처벌법에. 자, 그래서 이 안전보건관리 시스템은 이 옆에 필요한 서류만 보더라도 수십 개의 서류가 완- 구성되어 있어야 되고 이게 운영되고 있어야 됩니다. 만들어 놓고 꼽아놨다 끝나는 게 아니고요. 이 수많은 수, 수십 가지의 필요 문서들이 계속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어야 돼요. 시- 실질, 실질적으로요. 그래서 이 안전보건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 자체만 상당히 어려움을 겪, 겪는다라는 내용이 되는 건데, 그리고 기본입니다. 예. 그래야 안전, 평상시에 안전을 감축시킬 수 있는 게 되죠. 그래서 제가 지금 근무하고 있는 노무법인 제일에서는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얼마나 쉽고 편하게 예, 구축될 수 있는가 그 솔루션을 갖고 있어요. 대표적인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데요. 이렇게 모바일 프로그램화 돼 있어가지고 이게 안전관리를 그때그때 현장에서 바로바로 기록으로 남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는 맞춤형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구축을 도와드리고요. 그래서 그 귀, 그 회사들마다의 최적의 개선 방향을 도출해서 거기에 맞는 예, 안전보건관리 체제를 구축해 드립니다. 이게 기본이라고 했죠. 안전관리, 안전보건관리 체계의 구축은. 근데 그거를 맞춤형으로 만들어 드리고요. 두 번째는 그 시스템을 구, 체계만 구축하면 끝이 아니에요. 체계를 계속 운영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 체계를 운영하고 있다는 가장 중요한 기록이 뭐다? 바로 안전관리를 한 평상시 한 기록이 남아 됩니다. 그것이 없으면 증, 증빙이 안 돼요. 그냥 만들어 놓은 척했구나. 그래서 오히려 아까 말씀드린 그 다섯 배 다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섯 배를 다 맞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 중요한 자료들을 증빙해 놔야 되는데 그 자료 증빙을 가장 빠짐없이 편하게 적재적소에 할 수 있게 만드는 모바일로 기록할 수 있는 그거를 구축하고 있다는 게 저희 노무법인 제일이 컨설팅하는 거의 차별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어서 두 가지가 더 있습니다. 산업안전보건공단의 우수사업장 인증 추진을 도와드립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산업안전보건공단이 아까 말씀드린 그 다섯 배, 일, 한 배냐, 두 배냐, 세 배냐, 다섯 배냐, 다, 다섯 배냐 그걸 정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산업안전보건공단이에요. 그 공단에다가 우리 회사가 계속해서 산업, 우수 산업장으로 인증을 요청하고 있었다라는 거는 뭐다? 우리 회사가 안전보건을 위해 진심으로 노력하고 있다는 가장 인상적인 증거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하고 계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는 이 부분을 되게 도와드리고요. 두 번째 특혜로는 단순히 시스템을 만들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시스템은 세계 그 국제심사원, 아이에스오 국제심사원으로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에스오 국제 기준에 부, 부합하는 기준입니다. 그래서 그 기준에 맞는 아이에스오 사만 오천일 시스템의 인증까지도 도와드릴 수 있게 됩니다. 국제 기준에. 이 두 가지는 특혜로서 옵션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안, 중, 중대재해처벌법은 더 이상 이제 더 이상 그 미룰 수가 없는 내용인데 말씀드린 그 보건, 그 안전보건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만으로 다가 아니라는 겁니다. 아까 잠깐 말씀드렸듯이 자금이 필요해요. 채, 왜냐하면 중대재해처벌이 딱 발생되자마자 실제 일어나는 일은 뭐다? 조업 정지가 걸려버립니다. 삼 개월간. 그 다음에 조사가 시작이 돼요. 그러면 그 삼 개월 동안 조업 중지됐을 동안에 어떻게 돼요? 직원들 월급 줘야 되잖아요. 돈을 한 푼도 못 버는데 월급은 줘야 돼요. 그러니까 삼 개월치 급료가 있어야 되고요. 전 직원에. 최, 최소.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징벌적 손해배상금 최대 오십억. 이게 자금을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그런 일이 발생이 됐을 때 징벌적인 그 법적인 대응을 전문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중대재해처벌법 대응 전문 변호사가 항상 준비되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때 가서 하지 그럴 시간 여력이 없어요. 미리, 미리 선임이 되고 준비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선제적인 초기 대응과 법적 대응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져야 되고요. 이 두 가지를 포함해서 미리 준비될 수 있는 가장 큰 건 뭐다? 바로 컨설팅을 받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컨설팅을 도와드리는 게 바로 노무법인 제일이 가장 하-, 그 자랑할 수 있는 내용이고요.
그 부분이 바로 사고의 가능성, 실제로 중대재해가 발생되는 것을 근본적으로 줄이는 노력이 되는 거고, 설사 발생이 됐더라도 그 징벌적 손해배상액을 최대한 경감할 수 있는 시스템 구축을 하고 운영하는 것이 바로 이 컨설팅을 받아야 되는 여러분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필수적이고 바로 시작해야 되는 내용이고요. 예, 지금 바로 행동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바로 노무법인 제일이 그 부분을 가장 현명하게 도와드릴 수 있다는 부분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면서 제가 또 이 일을 직접 하고 있다라는 부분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 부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드백 좀 들어볼까요? 네, 어떻게 들으셨는지 우리 엄기석 선생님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그 고용 인원이 그 오 명 이상인데요. 그 부부 둘을 포함한 그 인원인가 아니면 고용 인원만 오 명 이상인가요?
네. 아유, 저기 그 사장도 포함됩니다.
포함이 되고, 아,
예, 사장 월급 받잖아요. 예,
뭐 저희는 다행히 그래도 뭐 두 부부가 운영하기 때문에 그런 건 대당이 안 돼 다행이네요.
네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 오 인 이상을 축소하시는 분도 계세요. 고의로. 예, 쪼개서 여러 회사를 만드는 분도 계신데, 근데 이게 이걸 끝이 아니에요. 다음에 이제 모든 사업주도 확장될 겁니다. 바로 이 년 전만 해도 오십 명 이하였어요.
네.
오십 명이었다가 지금 올해 한 명 이상으로 늘어난 거거든요.
참.
그럼 얼마 후에는 모든 사업장은 또, 또 확장되겠죠.
음.
예, 그러니까 그- 그건 좀 그 언발의 오줌 붓기식의 대응인 거고요. 근본적으로는 예, 중대재해 처벌에 대응할 수 있는 안전 시스템을 꼭 확보하시는 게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네. 자, 또 어떻게 들으셨을까요? 우리 이은영 선생님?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라는 거가 되게 그 와닿.
소리가 안 들리네요.
선택이 아니라 필수,
혹시 이어폰 꽂으 예. 네, 말씀하십시오.
선택이 아니라
들리네요.
와닿았고요. 모든 게 그냥 항상 건강도 건강할 때 지켜야 되듯이 산업재해도 항상 평상시에 준비를 잘 해야만이 어려운 점이 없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특히 이은영 선생님 주변에 계시는 동생분이나 그 사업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네네.
꼭 이거 알려드리기 바랍니다. 남의 일이 아닙니다, 그분들. 예, 특히 아무리 작은 사업체를 운영하시더라도 다섯 명 이상이면 다 해당되기 때문에 예, 꼭 그 관심을 가지시고 예, 더 늦기 전에 실행하시길 바라겠고요.
네네.
최영재 선생님 어떻게 들으셨을까요?
네, 음소거 푸셔야죠.
아, 이영권 교수님이 그거 중대사업처벌법 관련 일을 하신다는 거 저도 깜짝 놀랐네요.
네,
몰랐습니다. 그리고 사실 중대사업처벌법 이게 뭐 저도 이게 대해서는 정말 꼭 필요하다 그런 걸 참 많이 생각하거든요. 그 이렇게 많이 가진 사람들, 뭐 업주라든지 뭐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알게 모르게 참 횡포가 엄청 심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런 거 볼 때마다 아, 저놈들을 걸 수 있는 것들은 아, 중대처벌법, 네, 이런 것이 꼭 필요하다라고 저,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네. 감사합니다. 예, 모르면 당해요. 지금, 지금은 그 모든 법이 어, 노동자 위주로 되어 있고, 예, 알아서 챙기고 알아서 대응하게 되어 있지 나라가 챙겨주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기업을 운영하시면 알아서 이런 법들이 수료된 거를 맞춰서 움직여 주셔야 되는데 그거를 어떻게 혼자서 다 합니까? 그래서 반드시 컨설팅이 필요한 거고요. 예, 그래서 제가 다니는 회사가 존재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김재덕 선생님 오늘 조용히 듣기만 하셨는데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아, 저는 저 중대재해처벌법이 이 한 오십억 정도나 이렇게 준비되어 있다, 있어야 된다는 그 자체에 대해서도 굉장히 오늘 좀 크게 와닿았고, 와, 이거 좀 중요한 되게 컨설팅을 받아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 해당되시는 분들은요.
네네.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정, 중, 정확한 부분을 찍어주셨어요. 생각보다 이 금액을 알려드리면 선생님 깜짝 놀래요. 이 정도까지 필요한 거야?
음, 음.
라고. 예. 그래서 계산 안 해보신 거죠. 쉽게 얘기해서 이게 얼마나 심각한 건지. 네. 감사합니다. 예, 시간이 지나서 오늘 중요한 또 말씀해 주셨는데 여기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화요일 보내시고요. 우리 내일 수요일에 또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네.